국회를 해산하지 않고는 대한민국이 똑바로 갈 수 없다는 거. 그래서 국회 해산을 시키고 다음 분을 모시겠습니다. 갑니다. 국회 해산! 국회 해산! 국회 해산! 왜 해산을 시켜야 되는지 우리 장학일 목사님과 윤철수 박사님이 나와서 나라의 곳간의 도둑질을 얼마나 했는지 적나라하게 밝혀드리겠습니다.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가 국민 저항권으로 광화문에 모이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나라의 국회의원들 산자부와 그리고 산자부 속에 있는 행정부가 짜고 대한민국의 비리를 얼마나 많이 저질렀냐 하면요, 문재인 정부 때 5년 동안에 309조를 해먹었다 이거예요. 309조. 여러분, 이건 공개된 것만 309조인데 문서에 기록된 것만 확인했을 때 문서 조작으로 나타난 것만 309조라 이거예요. 309조는 여러분의 눈에, 여러분의 귀에 익숙하질 않아요. 핸드백 300만 원짜리는 우와 그러는데 309조라고 하는 건 와닿질 않아서 제가 설명을 하면 100만 원씩 300조면요, 100만 원씩 3천만 명을 줄 수 있는 돈입니다. 100만 원씩 3천만 명을 줄 수 있는 이 돈을 해먹은 것이 바로 문재인 정부다 이거야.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이 이놈들과 다 짜고 돈을 해먹었다 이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오늘 윤철수 의학개혁 의사협회를 운영하고 계시고 뿐만 아니라 지금 현역 의사로 계시는 우리 의학 박사님을 모시겠는데, 지난주에는 우리나라의 전기료를 108조를 조작해 먹은 거 한전에 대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오늘은 자그마치 여러분 국민연금을 140조 이상을 해먹은 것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시죠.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윤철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이곳에서 한전이 전기료 비리를 저지른 거 108조라는 거 알려드렸죠? 그 알려드린 결과 올리려던 전기료를 2003년 3분기부터 2023년 3분기부터 2024년 4분기까지 연속해서 6번을 가정 자영업자 전기료를 동결했습니다. 또 전력산업 기반금이라는 게 있는데, 전력산업 기반 부담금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거는 내렸습니다. 작년에 내리고 금년 7월 1일부터 또 내립니다.
그거에 의해서 오늘은 국민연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3월 20일 날 국민연금을 개혁을 했죠. 어떻게 개혁했느냐? 돈은 더 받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받는 거는 현행 40%에서 43%로 3%를 더 주겠다고 법을 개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얼마를 받고 있는지 아십니까? 잘 모르시죠? 현재 받고 있는 것이 44.55%입니다. 그런데 40% 받던 걸 43%로 준다고 속이면은 공문서를 위조하면서 법을 개정했으면 그 법은 원천 무효인 겁니다. 현재도 44.55%를 주고 있는데 그런데 43%를 준다 그러면 깎는 것이죠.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 44.55%에서 해마다 물가 오르고 내리는 거에 따라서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해서 오를 때는 더 주고 내릴 때는 조금 깎아주고, 근데 물가가 내리질 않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더 주고 있는 그런 현실인데도 불구하고 법을 엉터리로 개정하고 있는 이런 잘못된 걸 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왜 이런 게 알려지지 않을까요? 지난번에 KBS에서 500인 공청회를 했습니다. 500인 공청회를 하는데 말이 500인 공청회지 그 실질적인 내막은 이 국민연금 개혁을 하고 있는 건강보험 개혁도 마찬가지고 국민연금 개혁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의 대통령실에 사회수석이라는 자리가 있는데 그 사회수석이라는 자리는 권력이 지금의 더불어민주당, 국민의힘 이런 정당의 변화랑 관계없이 늘 참여연대 교수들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졌는가 하면 권력의 변동과 관계없이 이 사람들이 계속 개혁, 말로는 개혁한다 그러면서 결국은 돈 더 거두는 일을 하는 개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더 거두지 않아도 되는데 작년 말 현재 국민연금 남은 것이 무려 1250조가 남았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또 더 벌어들인 게 투자 수익이 160조입니다. 160조라는 거가 국민연금은 수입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가 내는 보험료가 있고 또 하나는 투자 수익이 있습니다. 투자 수익은 애를 적게 낳고 저출산이고 뭐 이런 거랑은 무관한 겁니다. 고령화하고도 무관하고 그건 그냥 투자를 잘해서 돈을 많이 버느냐 못 버느냐 이런 문제에 국한된 겁니다. 그런데 워낙에 국민연금이 굉장히 돈을 많이 굴리는 조직이다 보니까 돈벌이를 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국민연금이 고갈된다고 거짓말을 친 겁니다. 어떻게 거짓말을 치느냐? 저출산이기 때문에 돈 내는 사람은 적고 고령화라서 돈 받는 사람은 많기 때문에 앞으로 이 상태로 계속 가게 되면 고갈될 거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만드는 표를, 추계표를 보니까 어떻게 돼 있는가 하면은 시간이 흐르는 거에 따라서 점점 점점 보험료 수입은 계속 늘어나게 했더라는 거죠. 준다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줄지 않고 계속 늘어납니다. 그에 비해서 투자 수익은 지금도 무려 160조입니다. 그런데 2023년에 보험료 수입이 58조밖에 안 됩니다. 60조가 안 됩니다. 2024년 거는 아직 발표가 안 돼서 정확하게 알 수가 없고요. 어찌됐든 60조라고 잡아도 작년에 투자 수익이 160조고 보험료는 2023년에 60조 정도에 불과하니까 보험료 몇 프로 올려서 뭘 하겠습니까? 160조라는 투자 수익을 속이지 말고 그 투자 수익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를 갖다가 하는 거에 있어서 투자 수익을 너무 적게 잡아갖고 2023년 투자 수익이 아까 160조라 그랬잖아요. 43조로 추정을 해갖고 거기서부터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고갈이 되죠. 그렇게 해놓고서는 고갈이 반드시 고갈된다, 고갈이 빨라진다 이러고 속이고선 보험료를 더 거두는 겁니다.
자, 지금 제가 들어보니까 지난번에 투자소득으로 133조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 주고 남아도 133조의 문서에는 그 돈이 없어졌잖아요.
아, 없어진 거가 아니고요.
예.
그걸 추계를 합니다.
예.
지금 말씀하시는 거 132조는 2023년도에 투자 수익이 132조라는 것이고 2024년도는 160조입니다.
예, 2020년도. 예.
그렇게 빨리빨리 불어나는데도 불구하고 그 투자 수익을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를 지금부터 70년 후까지를 추계를 합니다.
예.
그 추계를 하는데 투자 수익을 보험료 수익보다도 터무니없이 적게 잡고 늘어나는 속도도 아까 1년 만에 지금 132조에서 160조로 엄청나게 빠르게 늘어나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43조로 잡아갖고 아주 느리게 완만하게 여태까지 쭉 앞으로 늘어날 걸 갖다 총 100조도 안 되게 그렇게 적게 잡아서 하니까 고갈을 만든 겁니다. 고갈을 만들고 보험료를 전 국민에게 그 각자 전체에게 보험료를 덜게 만든 겁니다. 그래놓고 핑계가 뭐냐면 젊은 세대가 노인 세대를 먹여 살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아닙니다. 각자가 자기가 낸 것도 제대로 다 못하고 죽게 됩니다. 그리고 고갈되지 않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차이가 남은 돈이 어디로 갔냐고.
아, 이건 남은 돈은 이거가 그런 거가 아니고요. 남은 돈은 그러니까 지금 비리가 드러난 거가 2017 회계연도에 공문서를 위조해갖고 95조 원의 비리를 저질렀습니다.
네.
또 2020년에 또 41조 원의 비리를 저질렀습니다. 95조 원, 41조 원, 그 다음에 또 보험료 수입을 2018년부터 2021년도까지 4개년 동안에 속여갖고 7조 원의 비리를 저지른 겁니다.
네.
꺼내면 뭐합니까? 비리로 사라지는데.
그러니까 비리를 저질러서 지금 돈을 차액을 두 개 하고 문서 조작을 해가지고 빼돌렸다 그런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사라진 비리가 아까 그 세 가지에 95조 원, 41조 원, 7조 원 합하면 141조 원이 사라진 겁니다.
여러분. 네, 141조가 사라진 거니까 여러분 이게 국회의원하고 산자부하고 짜고 친 거니까 대한민국의 국회를 없애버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 전광훈 목사님이 말해요. 대한민국 체계를 뒤집어 엎기 위해서 나왔다 이거예요. 그리고 저들이 여론 조작을 해가지고요, 부정선거로 지금 가려고 다 계획을 짜서 이미 이재명 당선 확정으로 다 짜놨다고요. 여러분 7단계 가서 보면은 아무리 개수가 맞아도 저들의 중앙 서브에 중간 서브를 통과하는 순간 이거는 편은 개를 집어넣는데 거기 통과하는 순간 고양이가 나와요.
그러니까 아무리 여기서 확인을 해봐도 맞아, A라는 사람이 됐어. 그런데 중앙 서브 그리고 중간 서브를 통과하는 순간에 여러분 B라는 사람으로 A가 됐는데 B라는 사람으로 바뀌는 것이 부정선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투표보다도 개표하는 데를 정확하게 봐야 되고 중간 서브를 밝혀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중앙 서브 안에 있는 3명 내지 5명만 있으면 너끈히 해내는 조작입니다. 조작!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중간 서브를 밝히고 그 동네에 투표지를 개봉해보자. 그러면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그걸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아무리 우리가 해도 쟤들은 투표하고 개표하는데 개수까지는 맞습니다. 선거관리위원장이 몇 표 하는 것까지 맞아요. 입력하는 것까지 많아요. 맞아요. 그러나 중앙 서브를 통과하고 거기에 보조 서브를 통과하는 순간에 사람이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를 이번에 반드시 밝혀내야 합니다. 이번에 우리 부정선거 밝혀야 되고요. 언론도 이 중앙 서브를 통과하고 중간 서브를 통과한 거를 동시에 내보내기 때문에 그 통계가 가짜를 내보내는 거예요. 가짜를. 그러니까 방송국을 믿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국가적으로는요, 국회의원들, 그 다음에 부정선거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비리 이런 걸 보면 대한민국을 뒤집어야 돼요. 국민 저항권밖에 없어요. 이것을 이루어낼 사람이 누굽니까? 다시 누굽니까? 5번만 합시다. 시작! 우리는 이겼습니다.
자.